팝의 전설인 비틀스의 멤버 폴 매카트니가 첫 내한 공연을 가졌습니다. 사만 오천 명의 관객들이 열광한 공연 현장 잠시 감상해 보시죠. 조정인 기자입니다.
두 손을 번쩍 든 폴 매카트니의 인사에 사만 오천여 명의 팬들이 환호합니다. 현란하게 기타를 연주하는 모습부터 고음에도 흔들림 없는 목소리까지 전성기 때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팝의 전설 비틀즈의 멤버 폴 매카트니가 첫 내한 공연을 가졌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서울. 한국 와서 좋아요.
비틀즈로 데뷔한 지 오십오 년 만에 첫 내한 공연은 세 시간 동안 진행됐으며 사만 오천여 명의 관객들은 매카트니와 함께 렛 잇 비', Hey Jude, Yesterday 등 비틀즈의 히트곡들을 목 놓아 따라 불렀습니다. 다시 만나자는 말을 남기고 공연을 마무리한 폴 매카트니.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국 팬들은 우리를 그 어느 곳보다 환대해줬다며 첫 내한 공연의 소감을 남겼습니다. 티비조선 조정민입니다.